ANBERNIC RG P 공일 게임 컨트롤러는 블루투스, 유에스비, 이 점 사 지 무선 연결을 지원하며 피씨와 스팀, 안드로이드, 아이오에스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홀 이펙트 조이스틱과 홀 트리거 버튼이 탑재되어 정확한 조작감을 제공합니다. 알지비 조명으로 시각적 즐거움도 더했으며 D-pad는 팔 비트 및 궁극의 투씨 컨트롤러보다 향상된 디자인으로 게임 플레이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다만 엘원과 알원 버튼이 다소 뻣뻣한 점을 제외하면 전체적으로 견고하고 높은 완성도를 자랑하며 추후 출시될 차세대 모델에 대한 기대감을 불러일으킵니다. Wanptek DC 전원 공급 장치는 조정 가능한 숫자 디스플레이를 갖춘 실험실용 고성능 전원 공급 장치입니다. 최대 십 에이의 출력 전류와 육십 브이, 삼십 브이, 백이십 브이 등 다양한 전압 조절이 가능하여 다양한 전자실험 및 테스트에 적합합니다. 한 사용자는 아직 본 제품을 사용하지 않았지만 꾸준한 정상 작동을 기대한다고 하였고, 다른 사용자는 제품 자체에 문제는 없으나 파워 케이블 콘센트가 손상되어 별도로 케이블을 구매하여 사용했다고 합니다. 전원 공급 장치의 기능과 성능에 대해 만족하는 목소리가 있으며 실험이나 전자기기 수리 시 신뢰할 수 있는 선택지입니다. Xiaomi 뼈 전도 무선 이어폰은 블루투스 오 점 삼 버전을 지원하며 아이피엑스에잇 방수 등급으로 수영 등 다양한 스포츠 활동에 적합합니다. 백오십 밀리암페어시 배터리로 약 다섯 시간 연속 사용이 가능하며 에이에이씨 코덱 지원으로 선명한 음질을 제공합니다. 귀를 막지 않는 뼈 전도 기술로 외부 소리를 인지할 수 있어 안전성이 높고 휴대폰과 듀얼 연결도 가능합니다. 사용자는 음질 만족도와 빠른 전송 속도에 호평하며 수영 시 필수 아이템으로 꼽습니다. 충전은 케이블 방식이며 두 시간 정도면 완충됩니다. 이어폰 무게는 이십구 그램으로 가볍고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합니다. 파인 포디 self leveling 레이저 레벨은 정확하고 편리한 측정을 위한 최적의 도구입니다. 십육 라인, 삼백육십 도 전방향 레이저가 수평과 수직을 동시에 표시하여 다양한 공간에서 빠르고 정밀한 작업이 가능하며 전문 건설 현장부터 홈 인테리어까지 폭넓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삼각대와 휴대용 여행 가방이 포함되어 어디서든 손쉽게 설치하고 이동할 수 있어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일 밀리미터 내외의 높은 정밀도로 세밀한 작업에도 적합하며 사용자 친화적인 self leveling 기능을 통해 누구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견고한 디자인과 안정적인 성능으로 작업 효율성을 크게 높여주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에이티더블유에프에스 인스턴트 온수기는 이이공 브이, 최대 사육공공 더블유의 강력한 전력으로 욕실과 주방에서 즉시 따뜻한 물을 제공합니다. 탱크가 없는 즉석 온수기 형태로 공간을 절약하며 에너지 효율 등급 일 등 급으로 경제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터치 제어 방식으로 편리하게 온도 조절이 가능하며 독립구조로 어디에나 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빠른 배송과 깔끔한 품질에 만족하며 수도꼭지형 온수기보다 훨씬 효과적인 난방 성능을 경험했습니다. 특히 겨울철에도 짧은 시간 동안 사용하기에 적합해 실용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구인일 공기품질 모니터는 씨오투, 티브이오씨, 에이치씨에이치오, 피엠 이 점 오, 피엠 일 점 영, 피엠 텐은 물론 온도와 습도까지 한 번에 측정할 수 있어 실내 공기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사용자 편의를 고려한 소리 on/off 기능, 화씨 섭씨 변경, 화면 밝기 조절 등이 가능하며 측정값이 삼에서 오 초 간격으로 더욱 자주 갱신된다면 배터리 효율과 함께 활용도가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만 공기청정기 앞에서 사용하는 경우 미세먼지 수치가 쉽게 내려가지 않는 점이 있어 센서 감도 부분에서는 다소 아쉬움이 있지만 전반적인 가성비가 뛰어나 실내 공기질 관리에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베이스어스 육십오 더블유 간 충전기는 최신 고속 충전 기술을 적용해 스마트 기기를 빠르고 안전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유에스비 타입 C 포트 두 개와 A 포트 한 개가 있어 노트북, 스마트폰, 태블릿 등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으며 최대 육십오 더블유의 출력으로 아이폰 십오, 십사, 십삼 시리즈뿐만 아니라 다양한 삼성, 화웨이 기기도 최적의 속도로 충전됩니다. 컴팩트한 여행용 디자인과 지능형 충전 프로토콜 지원으로 어디서나 편리하고 효율적인 충전이 가능해 사용자 만족도가 높습니다. 가위 arm stand가 포함된 엘이디 사진 조명으로 셀카, 회의, 유튜브 라이브 스트리밍 등 다양한 상황에 적합합니다. 밝기 조절이 가능해 사용자가 원하는 밝기를 편리하게 설정할 수 있으며 거치가 간편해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크기도 적당해 휴대성과 활용도가 높으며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여러 장소에서 유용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실사용자들의 리뷰에 따르면 합리적인 가격에 만족도가 높아 재구매 의사가 있는 제품입니다.
디이피씨오엘 에이지 사공공 공기 냉각기는 네 개의 히트 파이프와 백이십 밀리미터 에이알지비 팬을 탑재하여 뛰어난 cooling 성능을 자랑합니다. 최신 엘지에이 칠공공부터 에이엠디 에이엠 파이브까지 폭넓은 소켓을 지원해 다양한 씨피유에 호환됩니다. 피더블유엠 기능으로 팬 속도를 정밀하게 조절하여 조용하면서도 효과적인 냉각이 가능하며 최대 이백이십 더블유 티디피까지 안정적으로 대응합니다. 많은 사용자가 직접 테스트한 결과 기본 쿨러 대비 씨피유 온도가 크게 낮아져 쾌적한 gaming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장시간 고사양 게임 플레이 시에도 온도가 안정적으로 유지되어 씨피유 보호에 탁월한 성능을 보여주며 세련된 에이알지비 조명으로 시스템 튜닝에도 손색없습니다. 유지알이엔 넥소드 보조 배터리는 이만 오천 밀리암페어시 대용량과 최대 이백 더블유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휴대용 파워 스테이션입니다. 디지털 디스플레이를 통해 충전 상태와 출력 속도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하며 유에스비 타입 C와 유에스비 A 포트를 모두 갖춰 다양한 기기와 호환됩니다. 양방향 고속 충전 기능으로 스마트폰뿐 아니라 맥북 프로, 아이패드 등 고출력 기기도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다만 대용량 배터리로 다소 무게가 있는 점은 감안해야 합니다. 전반적으로 실용성 높은 디자인과 안정적인 성능으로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헤이브 사 점 삼 인치 디지털 현미경은 일육공공 엑스 고배율과 일공팔공 피 풀 에이치디 해상도를 자랑하며 윈도우즈와 맥오에스와 호환되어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덟 개의 엘이디 조명으로 어두운 곳에서도 선명한 관찰이 가능하며 휴대성과 디지털 방식을 겸비해 다양한 작업 환경에 적합합니다. 다만 일부 사용자들은 전원을 켰을 때 들리는 고주파음이 다소 거슬린다는 의견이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가성비 좋은 제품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하지만 소음에 민감한 분들은 신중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이 캠핑 트롤리는 넉넉한 수납 공간과 견고한 구조로 야외 활동에 뛰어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접이식 디자인으로 사용하지 않을 때는 간편하게 접어 보관할 수 있어 공간 활용에 용이하며 네 개의 바퀴가 안정적인 이동을 돕습니다. 피크닉, 캠핑, 비치 등 다양한 아웃도어 환경에서 무거운 짐도 손쉽게 운반할 수 있어 사용자 만족도가 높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많은 분들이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실용적인 기능과 세련된 블랙과 베이지, 브라운 컬러 조합으로 어디서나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오오제이 오디오큐 매직 키보드 케이스는 아이패드 에어 육 세대 이천이십사와 아이패드 프로 십이분의 십일, 구 인치 등 다양한 모델과 호환되는 실용적인 아이패드 키보드 커버입니다. 튼튼한 가죽 소재와 방수, 충격 방지 기능으로 안전하게 아이패드를 보호하며 단단한 패턴과 패션성을 갖춰 스타일리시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페어링과 작동이 빠르고 안정적이며 배송도 신속한 편입니다. 약간의 무게감이 있으나 가격 대비 충분한 품질로 만족도가 높고 매직 키보드 대비 합리적인 선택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